정확하고 도움이 되는 정보 트렌드 라디오입니다. 오미크론 변형 ba5 코로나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확산되고 있는데요. 이 정도 속도라면 우세종이 확실시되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ba5의 증상과 더 무서운 전파력을 가진 ba 이 점 칠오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에이오는 국내 검출률 오십 퍼센트에 임박했으며 사실상 우세종이 임박한 상황입니다. 그만큼 전염력이 높다고 보시면 되고요. 비에이오의 주요 증상은 발열, 인후통, 코막힘, 근육통, 피로, 두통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특이사항으로는 다양한 내용들이 있었는데요. 특이사항 첫 번째는 상기도 감염이 특징이었습니다. 심한 인후통과 부비동염을 겪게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고요. 쉽게 말해 목과 코 쪽에 심한 염증으로 통증이 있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이사항은 폐렴에 유의하셔야 되는데요. 일본 도쿄대에서는 비에이오가 이전 변이보다 폐에서 십팔 점 삼 배 더 잘 증식한다는 내용을 발표를 했는데요. 이는 폐렴의 확률을 더 높일 수 있다는 보고여서 유의 깊게 봐야 한다는 전문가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이사항 세 번째는 높은 재감염 확률이었는데요. ba5 같은 경우에는 면역 회피성이 강해서 그 전에 다른 코로나에 걸린 적이 있었더라도 비에이오에 다시 재감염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따라서 전염력이 높아서 마스크와 손 씻기 등 방역에 철저히 하셔야 하며 이미 코로나에 걸렸더라도 재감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절대 안심하실 수가 없다는 점 인지해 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 증상은 오미크론과 비슷하나 목 통증 등이 심할 수 있다는 점과 폐렴에 유의하라는 내용이 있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켄타우로스라고 불리는 비에이 이 점 칠오의 특징은 이런데요. 아칸소 주립대 연구에 따르면 비에이오보다 전파력이 무려 세 배나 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스파이크 단백질이 비에이오보다 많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그만큼 면역 회피 능력이나 돌파 감염, 재감염 위험이 높다고 합니다. 따라서 현재 인도에서 급속도로 전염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경증이라는 점도 특이사항으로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인 비에이오와 비에이 이 점 칠오 바이러스 주요 특징을 알아봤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앞으로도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